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내운명입니다. 이곳은 대구에 있는, 대구의 경산에 있는 경산 다육이에요. 어, 지금 이렇게 입구를 들어오면은 화분이 굉장히 많이 진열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가격이 굉장한 저렴한 어, 이제 이천 원대부터 이제 몇만 원까지 어, 충분히 골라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진열이 돼 있어요. 너무너무 예쁜 콩분들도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초보 다육맘들이랑 어, 조그만 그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 어, 오셔가지고 예쁜 콩분 어, 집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대품도 많습니다. 이렇게 국민분도 있고요. 자, 예쁜 이렇게 어, 예쁜 꽃화분도 굉장히 많고, 우리 지금 이 제가 좋아하는 어, 토어분, 토어분도 이렇게 준비가 많이 되어 있네요. 어, 이렇게 토어분은요, 빨간색 다육이를 심었을 때 정말 예쁘게 빛이 납니다. 네, 와, 정말, 와, 이거는 지천분인가? 잠깐만요. 네, 이거 지금 분 이름이 뭔가요? 아, 우리 사장님 오셨네요.
아, 저건 안녕하세요.
인사 한번 부탁드려요.
경산다육 부대장입니다.
네.
경산다육!
<laughs> 네, 우리 어, 부대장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이렇게 사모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사장님, 사장님.
<laughs> 사장님, 네. 어, 남자 사장님은 사장님 아닌가? 아, 둘 다 사장님인가? 네, 좋아요. 자, 그래서 이게 이름이?
백광분.
오, 백광분. 자, 백광분 보여드릴게요. 진짜 조그맣고 이쁘거든요. 아까 우리 당근토끼님 매대 보셨잖아요. 그 매대에 우리 코노리토스 심었던 그 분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귀엽습니다. 제 한 손에 이렇게 들어오는데 가격은 이렇게 육천 원 써졌네요. 그래서 너무너무 컬러풀하고 이쁘고 귀여운 이 화분. 네, 이렇게 진열이 돼 있네요. 아, 제가 광주에서 대구까지 지금 이렇게 어, 여러분 어, 구경시켜 드리려고 열심히 달려왔답니다. 자, 이곳은요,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재배하는 곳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밭대기에서 다육이를 어, 심어서 재배도 하고요. 저쪽 보시면 저쪽에도 저렇게 저렇게 네, 다육이를 다 재배를 하고 있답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 화분 영역이고요. 어, 이쪽에는 우리 그 예운분 도엔도분이 있네요. 자, 자, 우리 경산다육은요, 어, 이렇게 재배동이 따로 있습니다. 우리 중국 그 쇼츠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막 흙에서 막 다육이 그 묻어있는 거 막 흙채로 푸기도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흙밭에서 이렇게 다육이들이 다 크고 있습니다. 어, 이 경산다육은요, 이렇게 방울복랑금 지금 보이시나요? 아니, 방울복랑이가 진짜 유명해요. 그리고 어, 요 앞에 거는 이름이 뭐더라? 아, 이 기억이 안 나네. 그리고 염자가 엄청 유명합니다. 염자가 종류별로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많은 농가에서 우리 농장 사장님들이 어, 그 뭐지? 이 염자랑 어, 방울복랑이랑 어, 굉장히 많은 다육을 여기서 이제 구해서 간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제가 밖에서 얼핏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관계자 외 출입 금지여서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. 요 정도. 엄청 많죠? 이렇게 흙에서 직접 뽑을 수 있게끔 흙밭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어, 그래서 우리 경산다육 오면요, 제가 맨날 이렇게 눈이 휘둥그러집니다. 너무너무 신기한 다육도 많고요. 우리 국민이들도 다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요 정도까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마스코트 유키예요.
화분에다가 그 수분을 넣어갖고 오시면 되는데 그 화분 집마다 공간이 있어요.
유키. 어구 이뻐라 유키. 아구야. <laughs> 유키, 유키. 아구 이뻐. <laughs> 유키는 저를 지금 한 세 번째 봤어요. 어이구 이뻐.
네, 네.
이리 오세요. 아구 이뻐요. 오, 차, 차, 차. 안돼 새끼. 아이고 이뻐요.
그게 그럴 때는요.
아이고 잘했어요.
저희가 이게 좀 고요.
<laughs> 유키도 있고요.
그 화분이 없게 화분인지 몰라서 그 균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.
이따가 지금 마실 나갔는데 어, 유키 말고, 언니 유키 말고 누구더라? 어, 로치.
그, 그 뭐 벌레나 이런 거.
어, 로치. 어, 로, 로치라고 있어요. 로치.
네, 그래서 보통은 그거
어, 로치. 마실 갔다 왔어요. 로치. 로치 이리 와봐. 아이고 이뻐요. 아이고 이뻐요. 이 로치는요, 시바요. 시바. 시바 종인데 이 스카프 달고 있어요. 이거 이유가 뭔지 아세요?
거기에 네.
이 스카프 달고 있어야 동네 똥개라고 오해를 안 한대요. 그래서 주인 있는 개라고 해서 이렇게 로치 어, 스카프를 달아줬어요. 아, 자 보세요. 자, 뭐라고 써졌는가 볼까요? 목걸이. 자, 로치 어디 보자.
네.
뭐라고 돼 있는가 보자. 어디? 자, 로치. 네, 만지면 누워요. <laughs> 어디 눕는가 봅시다. 아이고 이뻐요. 우리 로치 너무 예뻐요.
이렇게 만져서 안 누워요.
어떻게 만져야 누워요?
또 시려? 일로.
<laughs>
니 오늘 왜 안 누워? 안 누워, 안 누워, 안 누워, 안 누워, 안 누워.
오, 오늘 체면 차리네. 여러분이 본다고? <laughs> 아이고 이쁘다.
니 왜 안 누워? 니 왜 안 누워?
<laughs>
니 오늘은 왜 안 누워?
왜 안 먹는다고요?
어? 오늘 왜 안 눕지?
어디 어디 부대장님이 누우라면 누울까?
아니요.
바닥이 뜨거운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가 보다. 보일러 틀었네. <laughs>
우리 부대장님이 누우라 하면 더 안 눕지 않을까?
아, 그, 우리 우리 마스코트 유키입니다.
도망가지.
유키. 뭐 하나 여쭤볼게요. 어, 저 이런 게 집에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노랗게 황금염자인가 염자금으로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금이 한 개도 없이 이런 이파리만 있는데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?
성장 중일 땐 가능해요.
성장 주기일 때, 성장 중일 때, 그러면 언제 금색으로 다시 돌아오나요?
중일 때. 예. 어, 지금.
가을겨울.
가을, 예.
가을, 겨울?
그러니까 여름에 뭐 실내로 갖다 놓거나 뭐 그러니까 얘들이 좀 많이 자라요.
네. 네.
모든 식물이 여름에 좀 많이 자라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성장 중일 때는 그럴 수 있고.
금이 사라졌다가.
예. 근데 지금은 나와야 할 시기긴 해요.
오. 아, 그렇구나.
예.
아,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렇게 노란색이 이뻐서 샀는데 점점 이렇게 초록색이 되길래, 아, 그럼 제가 영양을 좀 과다하게 줬었을까요?
예. 네. 아니, 아니요.
애기라서 성장이 빠르니까 그럴 수 있고 지금 네, 저기 큰 애는 일 년 내내 안 빠져요.
아, 맞아요. 조그만 걸 샀었어요. 네네. 아, 그렇구나. 아, 혹시 저처럼 이렇게 궁금했던 분 혹시 답변이 되셨겠죠? 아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염자인데요. 어, 이게 바로 어, 사실은 이름이 제가 황금 염자로 알고 구매를 했었는데, 아니면 염자금으로 알고 구매를 했었는데 사실은 이름이 나비 염자라고 합니다. 자, 이 아이는요 이렇게 큽니다. 그러다 보니 이게 일 년 내내 이 색깔이라고 하거든요. 어, 제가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. 왜냐면 저희 집에 있는 그 초록색 염자가 분명히 이런 색깔이었는데 어, 나중에 이 노란색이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새로 산 게 어, 합식을 했더니 하나는 노란색, 하나는 초록색 해서 너무 이상하길래 어, 이렇게 사장님한테 기회가 돼서 한번 여쭤봤습니다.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거는 나비 염자입니다. 염자금이나 금, 어, 금염자 이거 아닙니다.